송가인 눈물 유튜브 음원 차트 일 위. 트로트의 아이콘 송가인이 또 한 번 대중음악계를 뒤흔들었다. 그녀의 신곡 눈물이 공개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마침내 유튜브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송가인의 음악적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역사적 성과다. 대중은 물론 음악계 관계자들까지 이 소식을 반기며 트로트가 지닌 힘과 가능성에 대해 새삼 주목하고 있다. 차트 일 위의 상징성. 유튜브 음원 차트는 현재 대중음악 소비 흐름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스트리밍과 뮤직비디오 감상을 유튜브를 통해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일 위를 차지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폭발적인 대중성을 의미한다. 송가인의 눈물이 일 위에 올랐다는 사실은 단순히 팬덤의 지지가 아니라 세대를 아우른 전 국민적 공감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이. 곡 눈물의 매력. 눈물은 송가인이 가진 특유의 애절한 음색과 절제된 감정 표현이 극대화된 발라드풍 트로트다. 제목처럼 한 사람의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노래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공감과 위로를 동시에 불러일으킨다. 전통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편곡이 가미되어 젊은 층에게도 이질감 없이 다가간다. 특히 후렴구에서 폭발하는 송가인의 고음은 곡의 백미로 듣는 순간 가슴을 울린다. 삼. 팬덤의 열광적인 반응. 곡 공개와 동시에 송가인의 팬덤은 유튜브를 중심으로 뜨겁게 움직였다. 댓글에는 이 노래는 송가인만이 소화할 수 있다, 가슴속 응어리를 풀어주는 곡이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팬들은 곡을 반복 재생하며 자연스럽게 조회수를 끌어올렸고, 이 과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곡을 접하게 되면서 차트 상승세가 가속화됐다. 결국 팬덤의 응원이 대중적 확산으로 이어지며 일 위라는 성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사. 대중적 확산과 공감대. 눈물이 차트 정상에 오른 데는 팬덤의 힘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곡 자체가 가진 보편적인 메시지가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이다. 이별, 그리움, 상실이라는 주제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이며 송가인의 목소리를 통해 더욱 진실되게 다가왔다. 특히 코로나 이후 많은 사람들이 겪는 외로움과 삶의 무게와도 맞닿아 있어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 시대적 감정의 대변자로서 기능한 셈이다. 오. 음악계에 미치는 파급력. 송가인의 눈물 차트 일 위는 트로트 장르 전체에도 의미 있는 사건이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특정 세대가 즐기는 음악으로 인식되었으나 이번 성과는 그것이 더 이상 과거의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준다. 젊은 세대 역시 자연스럽게 송가인의 곡을 접하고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이는 곧 트로트가 세대와 장르의 벽을 허물고 대중음악의 주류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증명한다. 육. 송가인의 음악적 위치 재확인. 이번 성과는 송가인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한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대중음악의 중심에 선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이전에도 다양한 차트 성과와 콘서트 매진 행렬을 기록했지만 유튜브 음원 차트 일 위라는 성과는 글로벌 플랫폼에서 입증된 것이기에 더욱 특별하다. 이제 송가인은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칠. 팬과의 교감. 송가인은 항상 팬과의 소통을 중시해왔다. 이번 눈물 활동에서도 그녀는 에스엔에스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곡에 담긴 의미를 직접 설명하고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러한 진심 어린 교감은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팬들이 스스로 곡을 홍보하며 전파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든 성과라는 점에서 이번 일 위는 더욱 값지다. 팔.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 차트. 일 위라는 성과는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눈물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에서 울려 퍼질 것이고 무대 영상이 다시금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에 확산될 것이다. 또한 음원 발매에 이어 뮤직비디오, 리믹스 버전 혹은 특별한 라이브 음원 등 다양한 콘텐츠로 확장될 가능성도 크다. 팬들은 이미 눈물을 라이브로 듣고 싶다는 요청을 쏟아내고 있으며 공연계 역시 송가인의 무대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한국 대중문화 속 송가인의 위상. 송가인의 이번 성과는 단순히 음악적 차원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흐름 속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한 장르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목소리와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 차트 일 위에 올랐다는 사실은 음악의 진정성은 시대와 장르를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을 대표하는 음악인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결론. 송가인 눈물 유튜브 음원 차트 일 위? 라는 소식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또 하나의 빛나는 이정표다. 팬들의 응원과 대중의 공감, 그리고 아티스트의 진정성이 만나 만들어낸 값진 성과다. 이번 성과를 통해 송가인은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했으며 동시에 트로트가 가진 가능성과 저력을 전 세계에 알렸다. 앞으로 펼쳐질 무대와 활동은 더 큰 울림을 예고하며 대중은 그녀의 목소리에 계속 귀 기울일 것이다. 총분량 약 천 단어.